아, 안녕하세요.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파썹이에요. 아, 제가 어제 나갔다 왔는데 자고 일어나자마자 진짜 세수도 못하고 머리도 못 감고 지금 바로 그냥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일단 구독자 여러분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서 지금 앉았어요. 다름이 아니라 그 구독자 그 수 보니까 어, 네, 곧 있으면 만 명이더라고요. 한 이백 명, 삼백 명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일단 그래서 일단 제가 큐 앤 에이를 하나 진행해 보도록 하려고 해요. 네. 평소에 저한테 궁금하신 점, 뭐 물어보고 싶으신 거, 그런 거 지금 이 영상의 댓글창에다가 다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 그걸 보면서 네, 하나하나 답해드리면서 영상 하나 다시 올리는 쪽으로 약간 그런 쪽으로 가보려고 해요. 아, 진짜 제가 대답해드릴 수 있는 선에서는 다 대답해드릴 거니까 많이들 물어보세요. 근데 말도 안 되는 거 질문하신다, 누가 봐도 말도 안 된다, 이런 거는 그냥 가볍게 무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다시 한번 진짜 감사드립니다. 진짜 제가 진짜 이렇게 만 명을 이렇게 단기간 나와가지고 너무 기쁘기도 하지만 또 불안하기도 해요. 제가 잘할 수 있을까? 그래도 열심히 힘내보면서 잘해보겠습니다. 진짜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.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